여러분, 혹시 지금도 건강을 위해서 고구마나 감자를 매일 드시고 계신가요? 60세 이후에는 이런 뿌리 채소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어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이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손끝이 저리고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들 말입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린 날이나 잠을 설친 날, 그리고 약을 복용하시는 날이 겹치면 몸이 더욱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 몸이 예전처럼 이런 성분들을 처리할 힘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30년간 중장년 식단과 콩팥 부담을 연구해온 박사 박준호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봤는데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시지만 속에서는 여과 능력이 조용히 떨어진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건강검진에서 갑자기 수치가 나오거나 평소 먹던 음식인데 어느 순간부터 몸이 이상하다고 하시는 분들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칼륨이라는 성분 때문이에요. 칼륨은 분명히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몸 밖으로 내보내는 속도가 늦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에 힘이 빠지고 저리거나 심장 리듬이 흐트러지는 신호가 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고구마 삶아 먹고 점심에는 감자 반찬, 오후에는 우엉차까지 마시면서 하루 종일 뿌리채소만 드시는 경우 말입니다. 사실 요즘은 건강정보가 워낙 많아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늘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성분이라도 갈아서 마시면 농도가 훨씬 세져요. 진하게 달인 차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성분이 엄청나게 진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여러 가지 뿌리 채소를 한 끼에 겹쳐 먹거나 양에 제한 없이 드시면 합산이 되어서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겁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딱 3가지만 바꾸시면 됩니다. 어떤 뿌리 채소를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주스나 진액처럼 진하게 먹는 방식이 왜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물에 담그고 삶는 조리 습관으로 부담을 확실하게 낮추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혹시 요즘 손저림이나 가슴 두근거림 같은 신호를 겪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얼마 전에 제 지인 68세 김영미 님이 겪은 일을 들려드릴게요. 김영미 님은 정말 건강관리를 철저하게 하시는 분이었어요. 아침마다 고구마 2개를 쪄서 드시고, 점심엔 감자조림이나 감자전을 꼭 만들어 드시고, 저녁엔 우엉차를 진하게 달여서 물 대신 마시셨거든요. 본인은 이렇게 하면 건강관리 완벽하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밤에 잠자리에 들면 가슴이 자꾸 두근거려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종아리가 뻐근하고 무거운 느낌이 계속 들고 손끝이 찌릿하게 저리는 날이 점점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 줄 알았대요. 남편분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니까 신경 쓰지 말자고 했지만 김영미님은 정말 불안하셨어요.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챙겨 먹는데 왜 몸이 이상해질까 하면서 본인의 식단을 다시 하나하나 들여다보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제가 김영미님께 권한 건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뿌리채소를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고 우엉차처럼 진하게 달인 차는 잠시 쉬고 감자나 고구마는 작게 썰어서 물에 한참 담갔다가 삶은 뒤에 그 물은 반드시 버리는 것. 그리고 한 끼 양을 지금까지의 절반으로 줄여보는 것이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며칠 사이에 김영미님이 몸이 덜 붓는다고 하시더니 그 괴로웠던 가슴 두근거림이 확실히 잦아드는 날이 생겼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지금은 뿌리 채소를 아예 끄는 게 아니라 방식만 바꿔서 편안하게 드시고 계세요. 또 다른 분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72세 박상호님은 물 대신 우엉차만 하루 종일 드셨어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진짜 물처럼 마셨거든요. 그런데 다리가 무겁고 붓는 느낌이 점점 커지더니 걸을 때마다 종아리가 당기고 힘이 빠지는 날이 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그냥 개인적인 경험담이 아닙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건강하다고 알려진 음식을 열심히 먹었는데 오히려 몸에서 이상 신호가 오는 경우 말이에요. 여러분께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정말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어요. 첫째, 지금 당신이 먹고 있는 뿌리채소 중에서 특히 조심해야 할 것들과 안전한 것들을 정확히 구분해 드릴 거예요. 둘째, 같은 음식이라도 조리 방법 하나만 바꿔도 부담을 확실히 줄이는 실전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셋째, 혹시 지금 손저림이나 두근거림 같은 신호가 있으시다면 언제까지 지켜봐야 하는지, 언제 전문가 상담을 받아야 하는지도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는 일상에서 특히 조심해야 할 뿌리채소 습관을 딱 짚어드릴 텐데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건강하다고 믿어왔던 습관들이 사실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첫째로 말씀드릴 게 고구마와 감자를 한 번에 많이 먹는 습관이에요. 60세 이후에는 한 끼에 몰아서 먹는 습관이 정말 부담을 키웁니다. 칼륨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관리가 필요한 성분이에요. 같은 음식도 양이 커지면 목표 범위를 넘기기 쉬워서 1회 섭취량이 정말 중요하다고 미국 국립소화기 콩팥기관에서 안내하고 있어요. 실제로 70세 이정훈님은 아침에 고구마 2개 먹는 게 습관이었는데 오후가 되면 힘이 쭉 빠지고 몸이 무거워지는 날이 자꾸 반복됐어요. 고구마, 감자는 한 끼에 작은 것 1개 또는 반 개로 시작하시고 나머지는 다른 끼니에 나눠서 드세요. 특히 이미 칼륨 조절 안내를 받으신 분들은 양 조절이 정말 핵심입니다. 영국 신장단체에서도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고구마, 감자를 한 끼에 어느 정도나 드시고 계신가요? 둘째는 뿌리 채소를 진하게 갈아서 마시는 습관이에요. 갈면 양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흡수도 빨라지고 한 번에 들어오는 농도가 정말 세져요. 칼륨 수치가 높아질 때 근육 약화나 저림, 심장 관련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미국 신장재단과 클리블랜드 클리닉에서 정리하고 있어요. 66세 최현숙님은 아침마다 뿌리 채소를 갈아서 마셨는데 1시간 뒤쯤 가슴이 두근거리는 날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갈아서 마시시는 날은 양을 절반으로 줄이시고 물을 많이 넣어서 묽게 드세요. 가능하면 씹어서 먹는 방식으로 바꾸시는 게 좋아요. 두근거림이나 손발저림이 반복되면 습관만으로 버티지 마시고 상태 확인을 먼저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중에 아침에 갈아 마시는 습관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셋째는 우엉이나 연근을 차처럼 오래 달이는 습관이에요. 달이면 국물로 성분이 빠져나와서 농도가 확실히 올라가거든요. 진행된 콩팥 기능 저하 단계에서는 칼륨 섭취에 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세브란스 병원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72세 박상우님은 물 대신 우엉차만 마셨는데 다리가 무겁고 붓는 느낌이 점점 커졌어요. 차로 드시고 싶으시다면 진하게 달이지 마시고 짧게 우리세요. 그리고 하루 종일 그것만 마시지는 마시고요. 부종이나 혈압 상태에 따라서는 물 섭취도 조절이 필요할 수 있어서 무조건 많이 마시면 좋다는 생각은 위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평소에 물 대신 어떤 차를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넷째는 토란이나 마를 부드럽게만 익혀서 먹는 습관이에요. 덩이가 큰 뿌리 채소는 조리 방식에 따라서 부담이 정말 달라져요. 뜨거운 물에 짧게 담그는 방법만으로도 칼륨을 줄일 수 있다는 결과가 해외 학술 논문에서 보고됐어요. 69세 정미경님은 토란국을 자주 드셨는데 양을 줄이고 조리법을 바꿨더니 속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작게 썰어서 뜨거운 물에 잠깐 담갔다가 삶으시고 첫 번째 삶은 물은 반드시 버린 뒤에 다시 끓여서 드세요. 조리로 줄일 수 있어도 양이 크면 다시 부담이 되니까 이 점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토란이나 마를 주로 어떤 방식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다섯째는 비트 같은 뿌리 채소를 생으로 많이 먹는 습관이에요. 생으로 많이 먹는 방식은 조절이 어렵고 과해지기 정말 쉬워요. 칼륨 관리는 섭취량과 개인 상태에 따라 달라서 임의로 제한하기보다는 안내에 따라 조절하라고 영국 신장단체에서 강조하고 있어요. 65세 유재훈님은 생비트 샐러드를 크게 드시는 날에 컨디션이 출렁였다고 하더라고요. 생으로 드실 때는 양을 작게 하시고 다른 끼니에는 뿌리채소를 쉬어가세요. 이미 제한 안내를 받으신 분들은 생식은 특히 조심하시는 편이 안전해요. 여러분 중에 샐러드에 뿌리채소를 듬뿍 넣어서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 여섯째는 반찬으로 여러 뿌리채소를 한 끼에 겹치는 습관이에요. 고구마도 먹고 감자도 먹고 연근도 먹는 식으로 겹치면 당연히 합산이 돼요. 같은 음식이라도 1회 섭취량이 커지면 칼륨 섭취가 늘 수 있어서 1회 제공량이 정말 중요하다고 미국 국립소화기 콩팥기관에서 안내하고 있어요. 73세 김도연님은 한 끼에 뿌리채소 반찬이 3가지 올라오는 날, 밤에 다리가 당기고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한 끼에는 뿌리채소를 한 가지만 두시고 나머지는 양파나 무 같은 비교적 부담이 덜한 채소로 채우세요. 소금 배제 제품 중에도 칼륨이 많은 경우가 있으니까 이 점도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평소에 한 끼에 뿌리채소 반찬이 몇 가지나 올라오시나요? 이제부터는 똑같은 뿌리채소라도 부담을 확실히 줄이는 실전 습관을 차근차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째로 3단계 조리 원칙을 꼭 기억해 주세요. 뿌리채소는 작게 썰수록 물로 빠지는 양이 늘어나거든요. 겉만 익히면 속은 그대로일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작게 썰기, 물에 담그기, 삶고 첫물 버리기, 이 3단계로 시작하세요. 뜨거운 물에 짧게 담그는 방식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학술 논문에서도 보고되고 있어요. 여러분은 뿌리채소를 썰 때 크게 써는 편이신가요? 작게 써는 편이신가요? 둘째는 한 끼 기준을 먼저 세우시는 거예요. 제한은 음식보다 양이 먼저라는 걸 기억하세요. 적게 먹는다고 해서 영양이 무너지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거든요. 한 끼의 뿌리채소는 한 가지로만 하시고 양은 평소의 절반부터 시작해서 몸 반응을 기록해보세요. 오늘 저녁 한 끼만이라도 절반으로 줄여보실 수 있으실까요? 셋째는 진한 형태는 쉬어가는 날을 만드시는 거예요. 차나 진액, 주스는 농도가 높아지기 쉬워요. 몸이 예민한 날에는 작은 자극도 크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주스나 차를 드시는 날은 뿌리채소 반찬을 줄이시고 물은 기본으로 챙기세요. 여러분은 주스나 차를 드시는 날에도 다른 끼니까지 똑같이 드시고 계신가요? 넷째는 신호가 오면 음식부터 점검하시는 거예요. 저림이나 근육 힘 빠짐, 두근거림은 식단과 연결될 때가 있다고 미국 신장재단에서도 설명하고 있어요. 이런 신호가 반복되면 습관만 바꿔서 버티지 마시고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최근 3일 식단을 적어보시고 뿌리채소 겹친 날과 증상 나타난 날을 비교해보세요. 최근에 손발 저림이나 두근거림이 있었던 날, 뭘 드셨는지 떠오르시나요? 다섯째는 대체 식재료로 식탁을 바꿔보시는 거예요. 양파와 무는 요리 활용도가 높고 뿌리 채소를 줄일 때 빈자리를 채우기 정말 좋아요. 무조건 한 가지로만 때우면 식사가 단조로워지니까 주의하세요. 국은 무로, 볶음은 양파로, 반찬은 배추나 양배추 같은 채소로 조합을 바꿔보세요. 여러분은 양파와 무를 어떤 요리에 가장 자주 쓰고 계신가요? 여섯째는 내 상태에 맞춰서 조절하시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칼륨을 줄여야 하는 건 아니에요. 제한은 안내를 받은 분에게 특히 중요하다고 영국 신장단체에서도 강조하고 있어요. 지나치게 엄격한 제한은 오히려 영양 상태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세브란스 병원에서도 설명하고 있고요. 안내를 받은 적이 없으시다면 과도한 공포보다는 과식과 겹침을 줄이는 방향으로 조절하세요. 혹시 칼륨 제한 안내를 받으신 적이 있으신지 기억나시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 하나만 딱 제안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뿌리채소는 절대 나쁜 음식이 아니에요. 다만 60세 이후에는 예전처럼 우리 몸이 처리해 줄 거라는 막연한 믿음이 문제라는 거죠. 건강식이라는 상식만 믿고 고구마, 감자, 우엉을 한 끼에 겹쳐서 먹거나 갈아서 마시고 차로 진하게 달여서 드시면 칼륨 부담이 정말 커질 수 있어요. 칼륨 수치가 높아질 때 나타날 수 있는 신호로는 근육 힘 빠짐, 저림, 두근거림 같은 것들이 미국 신장재단에서도 거론되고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결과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끊는 게 아니라 방식만 바꾸는 거예요. 작게 썰고 물에 담그고 삶고 첫물 버리기. 이 간단한 과정만으로도 충분해요. 여기에 한 끼에 뿌리 채소는 한 가지로 줄이고 양을 절반부터 시작하면 불안이 줄어들고 몸이 한결 편해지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저는 30년간 중장년 식단과 콩팥 부담을 연구해온 박사 박준호인데요. 결국 이 모든 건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의 문제예요. 잘못 관리하면 건강을 위해 먹던 음식이 오히려 손저림과 두근거림의 원인이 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같은 음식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안 3가지 드릴게요. 첫째, 오늘 저녁 한 끼만 뿌리 채소를 한 가지로만 두고 양을 절반으로 줄인 다음 나머지는 무나 양파 반찬으로 채워보세요. 둘째, 매일 아침에 손끝 저림이 덜한지 가슴 두근거림이 줄었는지 딱 한 가지만 체크해보세요. 셋째, 주스나 진하게 달인 차는 하루 정도만 쉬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뿌리 채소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심코 쓰는 조미료나 가공식품 속 숨어있는 성분 때문에 칼륨 부담이 커지는 경우들을 정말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염분 줄인다고 쓰는 대체 소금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은 오늘 소개한 습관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뜨끔하셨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